어? 잡는다. 잡는다. 잡았을 때 넘겨서 장. 그쵸? 되죠?
장군.
네, 그럼 바로 다음 대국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8연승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이번 판을 이긴다면 두 단계 승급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최선을 다해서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급 가자!
상마의 위치를 선택해주세요.
네, 후수를 잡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양귀만 대 양귀만 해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번에도 초속기 대국이거든요. 야, 초속기가 좀 쫄깃쫄깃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마 나왔다. 그러면 같은 진영에 있는 마가 나갈 수도 있고 반대쪽에 있는 마가 나갈 수도 있고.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반대쪽에 이제 말을 두면서 약간 맞쌈포진처럼 뒀거든요. 자, 더 보고. 자, 병을 이쪽으로 쓸고. 자, 이렇게 두신다. 이렇게 더 보고. 상이 나오나요? 마 진출. 차가 두 칸 안으로 들어서면 어? 잡는다. 한 칸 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요? <laughs> 주고 시작한다고요?
장군, 멍군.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잡는다, 넘긴다. 그쵸? 넘길 수 있겠죠? 자, 상 진출. 잡는다, 넘긴다, 넘긴다. 잡는다. 자, 잡고 상 진출. 잡고 자, 변쪽으로 쓸고. 자, 잡는다. 잡았을 때 넘겨서 장. 그쵸? 되죠?
장군,
예, 되네요.
멍군.
네, 일단 잡고. 그러면 졸 하나가 더 이득이죠? 예. 들어선다. 그러면 포 넘고. 자, 그렇다면 마 한번 걸어주고 올리겠죠? 그때 이제 포가 이 자리 들 수도 있고, 아니 미리 미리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더 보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포 넘고 마가 이 자리 뜨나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은 장군
장군,
잡는다, 들어선다.
멍군.
일단은 안전하게 더 두고, 자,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올리고, 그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잘 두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제가 8급으로 달성했습니다. 우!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이렇게 10급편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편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니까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꾸벅.